나 지금 열받았거든? 아우, 이거 이불이 왜 이렇게 안 돼? 아우, 겨울 이불 너무 두꺼워. 내 뜻대로 잘 안 되잖아! 으악! 그래, 나 미친 개다. 어쩔래? 다 찢어버릴 거야. 뭘 봐. 이렇게 너도 찢어줘? 무섭지? 나란 게. 내가 바로 말티즈야! 으악! 다 찢어버리고 새로 사는 거야. 알겠어? 뭘 봐. 이. 아, 아 힘드네.
초롱아, 왜 화가 난 거야? 그냥 화를 내는 게 취미야? 어. 어머머머머. 어휴, 화를 왜 이렇게 내는 거야? 오. 어머머머머. 야, 너 성격 파탄면이야? 어머머. 야, 우리 마지막 밤인데 사이좋게 지내자. 화해. 화해하자고. 화해. 도저히 안 돼? 아니, 우리 여태까지 좋았잖아. 나 진짜 황당하네. 화해. 어머머머머. 어머머, 어머머머. 어머머.